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이 새벽에도 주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주님 사모함으로 나온 사랑하는 필그림 성도들, 주님 귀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주님 주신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우리의 매일을, 우리의 평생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길이 되어 주시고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온종일 주님을 찬양하겠나이다. 주님 영광을 노래하겠나이다. 우리의 찬양을 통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8편 808쪽이 되겠습니다. 1절에서 9절까지 함께 합독하실까요? 찾으셨나요? 그럼 같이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계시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있습니다. 때때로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 그리고 어떤 기적이나 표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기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직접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8편은 자연 만물에 드러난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권능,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제목은 따라서 해볼까요? 주의 영광을 노래하라. 네. 다윗이 시편 8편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마음 가득히 온 마음과 육체와 영혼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거든요. 여기 표지에 보면 깃딧에 맞춘 노래라고 쓰여 있어요. 이 깃딧이라는 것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뭐 악기의 종류다, 악기다, 아니다, 음악의 한 종류다, 기쁨으로 부르는 노래다, 또 한쪽에서는 포도주 틀에서 부르는 노래다, 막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의견들이 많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악기든 기쁨으로 부르는 노래든 어디에서 부르는 노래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그의 마음 가운데는, 영혼 가운데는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히 노래하는 이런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8편의 가사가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시이기 때문에 이 찬양의 가사로 작곡가들이 많이 곡조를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찬양의 가사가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3편에서 7편까지 다윗이 자기의 곤고함, 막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그런 호소, 탄원시를 올려드렸다면, 오늘 8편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찬양하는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영광을 노래하라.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볼 수 있는데요. 함께 묵상하시면서 다윗이 불렀던 이 하나님의 영광의 노래를 우리도 함께 부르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 있었는가? 우리 1절 첫 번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가득 찼다고 이렇게 개역개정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래 원어는 나탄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두다, 놓다라는 뜻이 쓰였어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광을 하늘에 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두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윗은 영의 눈으로 본 것뿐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늘에 두신 하나님의 영광을 다윗이 눈으로 봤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공동 번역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주의 영광을 기리는 노래가 하늘 높이 퍼진다. 개역 개정에는 하늘에 두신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보았는데, 공동 번역에는요, 이미 하늘에 울려 펴지는 하나님의 노래를 그의 귀로 들은 겁니다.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노래가 하늘에 가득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을 다윗이 그의 귀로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울려 퍼지는 노래, 눈으로 보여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그가 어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온 땅에 울려 퍼지고 있는, 하늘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노래를 듣고 보면서 그도 같이 찬양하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자, 3절 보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사실이, 그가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님의 하늘과 달과 별들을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동시에 영의 눈으로 그 이후에 펼쳐지는 그걸 펼쳐진 온 세상을 덮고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의 영의 눈으로 같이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보면서 영의 눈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보고 있는 이런 눈, 우리의 눈에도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귀에도 다윗의 귀에 들렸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노래가 우리 귀에도 들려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래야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의 노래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의 입으로 찬양하고 노래하지만 영의 노래, 영의 눈으로 보고 영의 귀로 들려진 그 찬양을 우리가 같이 올려드리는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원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우리 2절 읽어볼까요? 2절 시작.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주의 대적이 자기를 괴롭히는 이런 대적들로 말미암아 박해와 모함과 온갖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 권능을 세우시며, 이 부분이 70인역이나 헬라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됐냐면은 찬양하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고난과 역경과 박해 속에서도 가장 연약한 젖먹이 어린아이의 입에서 주님이 찬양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가장 연약한 자들 입을 통해서 연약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찬양하게 하신다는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연약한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절망과 좌절과 낙심해야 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오히려 하나님은 그 연약한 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영광을 다윗이 눈으로 보고 지금 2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요, 연약한 자들의 입술에서는 주님이 찬양하게 하시는데 그의 원수들과 보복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서는 찬양이 흘러나오게 하시는데 주의 대적들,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넘어뜨리게 만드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의 입은 주님이 잠잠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할 때 부르는 찬양의 노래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연약할 때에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부르는 노래를 하나님은 저 높은 보좌 위에서 더 귀히 여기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연약할 때 부르는 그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연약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을 연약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찬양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다윗은 이 약한 자의 노래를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한 것입니다. 우리도 약할 때 노래해야지 않겠습니까? 다윗처럼. 포인트는 강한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의 입을 닫고 오히려 잠잠하게 하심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찬양하게 하신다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오늘부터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주님의 영광이 하늘에 있음을 다윗이 보았기 때문에 그 영광을 찬양했다. 두 번째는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연약한 자들을 찬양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4절부터 8절까지 나와 있는 건데요. 인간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때문에 이 다윗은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베소서 1장 6절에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거저 주시는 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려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다윗이 시편 4절, 5절, 6절, 7절, 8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먼저 4절 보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땅의 흙으로 만든 존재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땅의 티끌, 그냥 먼지 속에 들어가 살게 하소서 어제 다윗이 고백했듯이 그냥 땅의 티끌이라고요, 먼지라고요, 흙이라고요. 그런데 그 땅의 흙으로 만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입혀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에 하나님의 생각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 속에 네가 있다. 나는 너를 생각해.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돌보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이 생각하시고 돌보신다는 그 은혜의 영광 때문에. 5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영광과 존귀 받을 건덕지가 하나도 없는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화와 관을 씌우신 하나님의 영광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6절에서 8절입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그 만물이 뭡니까? 7절 8절 소와 양과 들짐승 공중의 새 바다의 물고기 바닷길에 다니는 것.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명하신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라. 다섯 가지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창조주로서 온 세상을 만드셨는데 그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릴 권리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피조물 중에서요, 인간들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왜 인간들에게만 주셨겠습니까? 인간들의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릴 권리, 권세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 말씀은 1절 그리고 9절 양쪽에서 수미 쌍관법, 앞에와 뒤 같은 구절, 수미 쌍관이라고 하죠. 수미 쌍관의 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중 예배를 드릴 때, 절기 때 이 찬양을 올려드렸다고 해요. 왜 그랬을까요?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시였기 때문이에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같이 한번 우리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왜 이 구절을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첫 구절, 마지막 구절을 두 개 하셔서 강조를 하셨을까? 묵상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 시편 다윗이 앞서서 3편, 4편, 5편, 6편, 7편에서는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는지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여호와 내 의의 하나님이여, My God, my God, 나의 하나님이여를 계속 부르다가 8절에서는 여호와 우리 주여, Our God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거 발견하셨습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 나는 언아야 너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너희들의 하나님이기도 해. 이 찬양은요, 이 시는요, 내 개인의 찬양으로도 하나님이 올려 받으시고, 이 찬양을 통해 제가 개인적으로 올려드리는 찬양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지만 우리 필그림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같이 올려드리는 찬양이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필그림 교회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너희들이 함께 올려드리는 나의 영광의 노래, 너희들이 함께 올려드려야 할 나의 영광의 찬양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이 온 하늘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노래로 가득 채워져 있는데 아직 온 땅에, 이 땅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가득 채워지지 않음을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언아야, 너부터 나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지 않느냐. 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그렇게 저도 찬양하는 노래를 그렇게 많이 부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찬양, 나를 도와주시라고 하는 찬양, 뭐 도움을 요청하는 찬양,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찬양만 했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찬양을 주님을 그렇게 많이 제가 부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언아야, 너부터 노래해라. 그리고 너로부터 시작된 너희 가정, 그리고 온 필그림 교회 성도, 온 교회, 온 세계 열방이 부르는 이 노래. 그래서 하나님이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나는 소망이 있는데 한 개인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온 세상 열방이 함께 부르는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제가 오면서 여호와 우리 주여 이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는데요. 와, 이게 혼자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그 열방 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함께 부르는 그 함성이라고 할까요? 그 울려 퍼지는 노래가 제 귓전에 들리는 것 같았는데, 와, 그 황홀함 때문에 제가 너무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입맞춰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찬양해야 되는 이 노래 함께 불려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이 다윗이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연약할 때 찬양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인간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도 보고 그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9절, 우리 지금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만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노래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9절 진심으로 함께 올려드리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우리 필그림 교회 평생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영광의 노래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온 땅에 온 하늘에 울려 퍼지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기리는 이 노래가 우리 귓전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지 못했습니다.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귀로 듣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의 영광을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가장 연약할 때 찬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경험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하지만 오늘 다윗이 불렀던 시편 8편의 노래를 통하여서 그 은혜의 영광을 우리 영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함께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필그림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 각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에 이어서 온 열방이, 온 세계가, 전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이 노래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 주님 앞에 헌금 올려드린 조은영 집사님 영혼 육체 강건함을 주님 약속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평생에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귀한 집사님의 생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 올려드립니다. 우리 필그림 교회가 순례자의 교회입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며 주님께 예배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교회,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에 충만하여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든 자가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김희자 사모님, 김영식 성도님, 김복순 집사님, 조은영 집사님, 어제 시술을 하신 우리 유정남 집사님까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시간 특별히 선교와 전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딜 가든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협력하는 기관들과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필리핀 정대섭 선교사님, 이응래 모스크바 장로님, 산돌 침례교회, 순창은혜교회, 라온 지구촌 교회 등 하나님 복음이 전파되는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지역, 아랍 국가들, 아프리카와 오지 등 위험한 곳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분들의 피와 땀이 헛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원로 목사님 능력의 말씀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교육 분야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돈과 지위를 위한 교육이 아닌 비전과 꿈을 향해 가는 교육이 되게 하옵소서. 경쟁과 서열, 승리를 위한 교육이 아니라 협력과 상생이 목표가 되는 교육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과 위배되는 차별금지법, 인권조례, 동성애 낙태, 성전환의 법을 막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처받은 가정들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부부관계, 부자관계, 자녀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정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 우리 모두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필그림교회 공동체, 우리 전 세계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주님, 오늘 시편 8편을 통해서 온 하늘과 온 땅과 온 세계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소망과 그 하나님의 꿈과 뜻이 하나님 우리 필그림 교회를 통해서 나부터서 하나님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했기에 찬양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이미 하늘에서는 주님을 영광을 노래하는 찬양이 울려 퍼지고 있었는데 내 귀에는 들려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나의 눈으로는 나의 어려운 현실 문제들만 바라보면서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그 영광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지 못했음을 주님 앞에 이 시간 부끄럽게 고백하오니 하나님, 오늘 다윗이 봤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노래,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내가 되겠나이다. 우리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필그림교회 모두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